안녕하세요. 암치료 전략학교 류영석입니다. 이 암 환자분을 어, 상담하다가 보면 특히 이제 저희한테 오는 분들은 어, 뭐 대학병원에서 하는 항암 치료에 부정적인 생각이 좀 있는 분들이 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펄쩍 뜁니다. 어, 실제로 어, 대학병원에서 하는 항암 치료를 우리가 표준적 항암 화학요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 표준적 항암 화학요법을 해야 될 경우가, 꼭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꼭 필요한 경우에도 어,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참 딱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조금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이 대개 이제 표준적 항암 치료, 어, 그 다음에 변형된 항암 치료는 따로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, 근데 대학병원에서 하고 있는 항암 치료는 표준적 항암 화학요법입니다. 아, 이게 그 변형된 치료는 야외 대학병원에서는 어, 생각조차도 어, 하질 않고 어, 있는 게 에, 지금 현실입니다. 이 표준적 치료의 에, 치료 원리는 그렇습니다. 이 우선 어, 암이 수술이나 이런 걸 해서 어, 숫자를 뚝 떨어뜨리고, 그 다음에 조금 살아나면 또 항암제를 쓰고, 또 항암제를 써서 어, 어느 정도 시간이 몸이 회복되면 또 쓰고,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암세포 수를 줄여나가는 것이 예, 표준적 항암 치료의 치료 어, 원칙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우리가 표준적 항암 치료의 원칙은 어, 바로 maximum tolerance dose라는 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견딜 수 있는 용량을 사용한다 하는 것이 대전제입니다. 아, 그래서 대개 이 삼 주 내지 사 주 간격으로 어, 약을 투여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때 투여하는 항암제의 양은 바로 maximum tolerance, 사람이 견딜 수 있는 최대 용량을 주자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그래서 한 세 번 정도, 어, 삼 개월 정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평가를 해서 약이 듣는가 안 듣는가를 보자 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죠.